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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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로워 죽겠네. 아유, 아이고, 궁시렁거리고 그냥. 아이고, 여기도 괴롭고. 아이고, 왜 이렇게 괴로운겨. 아유, 참말로. 아이고, 좀 이 점 잡아보야겠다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있는 거 봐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도 있네, 여기도 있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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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상이 피 좀 봐. 아니, 날 얼마나 빠르니 피가 있는겨. 올라리 올라리. 아이고, 여긴 석회가 이렇게 또. 아이고, 석회는요? 여러분들 아류? 이렇게 손톱을 하면 이빨 깨물어요. 아이고, 요쪽은 좀 죽었는데. 아이고. 왜요? 여러분들도 소시적에 해봤잖아. 이 잡아봤죠? 옛날에 화학성분 안, 안 쓸 때는 머리에 이가 그렇게 많았어. 그래갖고 스물스물 겨다니고 그놈을 저녁 그냥 등잔불 켜고서 그냥 똑똑 치고 재밌다니까. 엄마야, 쟤는 너무 일찍 치네. 에이씨, 이제 시작 좀 해보려고 했더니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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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못 가니 나가야지. 안 되겠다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.